네, 안녕하세요. 빨간조끼입니다. 네, 주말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네네, 네네. 에이디엠코리아, 네, 공모가에 확정이 됐죠. 삼천팔백 원이고요. 네, 공모금액은 백칠십일억. 균등은 최소 백 주죠. 열 주가 아니라, 네. 어, 대신 이유로, 어, 이렇게 백 주를 자꾸 하는 이유가, 어, 공모금액이, 공모가액이 작다 보니까, 어, 열 주 신청했을 때 다섯 주 이상이 배정될 확률이 높죠. 그렇게 다섯 주 이상이 배정이 되면 증거금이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돈을 추가 납입하고 이런, 어, 전산상에, 어, 입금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빨리빨리 일이 처리 안 되니까 증권사 편의를 위해서, 네, 이런 식으로 백 주를 올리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백 주니까 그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일반 배정, 일반 그룹 청약 한도가 오만 오천 주고요. 어, 참고로, 어, 어제 오늘 제가 그 해외 주식 관련, 어, 이벤트 하는 영상들을 올려드렸는데, 네, 뭐 돈 받고 올리는 영상은 아니고요. 어, 그냥, 어, 이번 달에 공모주가 좀 실적이 안 좋으니까 좀 많이 하시라고 그냥 올려드리는 건데, 어, 일부 구독자분들이 돈 받고 간접 광고 하-, 한다는 뭐 댓글을 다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건 아니고요. 네, 그냥 올려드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그냥 보시면 되고, 될 것 같고요. 안 하실 거면 보지 마시면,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돈 받고 올리는 영상이 절대 아닙니다. 그런 영상들은 그냥 올려드리는 거고, 어, 영상 뭐 오 분짜리, 삼 분짜리 하나 올려드리는데, 어, 자료 정리하는데 보통 많이 걸려요. 네. 그거 다 정리만 하는 뿐만 아니라 제가 이해를 하고 설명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모르는 내용 같은 경우는 확인을 하고, 어, 모르는 내용들 계속 구독자분들이 물어보시면은 다시 정리를 하고 또 올려드려야 되고 설-, 설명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쉽진 않아요. 네. <laughs> 삼 디죠 유튜버가. 뭐 자기가 저, 좋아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이거 뭐 광고비 앞에 붙는 거 얼마나 한다고 그거. 네. 해보시면 아세요. 네. 제가 왜 그런 얘기를 하는지. 그러니까, 어, 광고 돈 받고 올리는 영상 아니니까 오해 마시고요. 그냥 뭐 이달에, 어, 공모주로, 네, 좀 안 좋았죠. 안 좋아가지고 그것 좀 많이 하시고 하실 분들은 하시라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드렸으니까 하실 분들만 하시면 되고요. 괜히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얘기가 좀 산으로 왔는데, 네. 어, 투자 설명서, 네, 증권 발행 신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에이디엠코리아, 네, 어, 전자공시 시스템에 이렇게 올라오죠. 투자 설명서, 증권 신고서, 네, 공모가액이 확정된 다음에 증권 신고서가 올라오고 그 내용에 맞춰서 투자 설명서를 수정을 하죠. 네, 밴드가 이천구백 원에서 삼천삼백 원이었는데, 네, 삼천팔백 원 뛰었죠. 네, 오백 원이나 올랐어요. 네, 굉장히 많이 오른 거죠, 사실. 삼천삼백 원에서 삼천팔백 원이 됐으면은, 네, 상단에서 오백 원이면은, 네, 뭐, 십몇 프로 되죠. 어, 모집가액은, 총액은 백칠십일억이고요. 네, 규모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사실이요. 일정은 이십오일, 이십육일 청약이고요. 납입기일이 이십팔일, 네, 환불일도 이날이겠죠. 예, 수요 예측 결과와 시장 상황을 고려해서, 네, 발행회사와 대표 주관사가 협의하여, 네, 뭐 알아서 정했다고 하는데, 네, 어, 요즘 분위기가 안 좋은데 조금 높게 하지 않았나 싶긴 해요. 음, 수요예측 그 경쟁률을 보면은 또 그런 생각이 안 들기도 하, 하거든요. 천오백 대 천오백십오 점 구팔 대 이렇게 굉장히 높은 상황이죠. 네.
뭐 상단 초과가 꽤 많죠. 네, 뭐 삼천팔백 원, 네, 됐다는 게 이전 분위기에서는 별로 문제될 게 없는데 사천 원 이상도 굉장히 많아요. 네, 이 정도면은, 어, 주관사랑 회사 측에서는 많이 참았다라고 봐야 되는 부분도 사실 있죠. 네, 확약 신청 내역은 네, 십이 점 삼오 퍼센트고요. 네, 뭐 이거는 청약을 실제로 받게 되면은 확약 비율이 조금 더 올라가겠죠. 자, 일정은 네, 이십오 일은 우리 사주만 받고요. 일반 청약자는 이십오, 이십육 일, 기관 투자 이십오, 이십육 일, 우리 사주는 증거 백 퍼센트, 일반 청약자 오십 퍼센트, 기관 투자자 빵 퍼센트, 네, 일반 청약자도 예, 빵 퍼센트나 한 십 퍼센트 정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일반 청약자 최소 물량이 백 주죠. 네, 삼천팔백 원, 그러니까 십구만 원이 필요하겠죠. 어, 백 주부터는 오십 주고, 어, 천 주부터는 오백 주, 오만 주부터는 오천 주. 네, 지금 일반 청약자 일반 그룹이 오만 오천 주죠. 어, 사천 원, 삼천팔백 원이니까 한 이억 정도 되죠. 이억 정도. 그러면 증거금이 일억 정도가 필요한 거죠. 증거금이 일억이니까, 네, 일억 정도 필요하면은, 음, 보통 마이너스 대출 써가지고 한 이억 정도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그러면, 네, 일억, 일억 해가지고 두 계좌 정도 넣을 수 있겠죠. 그럼 뭐 경쟁률이 크니까 뭐 비례는 한 삼천 대 일, 사천 대 일 나오겠죠. 그러면 열 몇 주 받, 받겠네요. 열 몇 주. 그럼 금액으로 따지면은, 네, 한 오만 원, <laughs> 많게 받으면 한 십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뭐, 제 공구매가 백칠십일억밖에 안 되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요, 네. 그리고 하나, 하나 금융 투자이기 때문에 예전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인가요? 그때 계좌가 아마 있었을 거예요. 많은, 많은 분들이. 네. 그러니까, 어, 계좌가 적지 않을 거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네, 이건 투자 설명서 내용이고요. 네, 뭐 수정, 수정된 사안은 뭐 공모가액이나, 네, 이런 것들 다 수정이 됐을 테고요. 네. 어, 참고로 투자자 보호를 위한 사항은 없죠. 네, 이거는 풋백이 없는 회사죠. 네, 공모니까요. 네, 감안하셔야 되고요. 네, 재무제표를 보면은, 네, 이익 잉여금도 꽤 있고요. 네, 보면은, 어, 매출액이 백삼십일억이죠. 네, 이게 C, 씨알오 업체죠. 씨알오 업체, 리서치, 그러니까 그, 어, 임상 대행이죠. 임상 대행을 해주는 업체를 가지고, 어, 매출이, 어, 보면은 많이 늘었어요. 네, 어차피 백신이라 이런 부분, 부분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나라도 백신이나 이런 거를 계속 지원을 하거나 정부에서 계속 뉴스가 나오기 때문에, 어, 오늘 참고로 그 한미 정상회담이 있었는데 백신 관련해서는 뭐 군 장병 지원 얘기만 나왔고 그 외의 얘기는 없더라고요. 어, 시밀러, 뭐 그러니까 뭐 모더나나 화이자, 어, 생산 계획이나 이런 게 좀 발표가 됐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 없는 분이 조금 아쉬워가지고 월요일날 관련주들 좀 약세 안 좋겠죠. 네, 거기 보고 들어간 분들이 많을 텐데, 근데 저도 좀 살까 싶었는데 조금 불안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사진 않았고, 어, 영업이익도 뭐 이억, 십억, 사십억 급격히 많이 늘어요. 그러니까 분위 이 매출액 비해, 매출액이 적은 회사인데 비해 가지고, 네, 영업이익이 굉장히 높죠. 이익률이. 어, 일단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들어가는 것도, 풀청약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단순히 재무제표를 봐서도 그렇고요. 어, 경쟁률, 수요예측 경쟁률도 꽤 높은 편이라 가지고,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요, 진짜요. 네.
네, 일단은 이십오일, 이십육일 청약이고요. 네, 일단은 뭐 수요 예측이나 이런 결과도 괜찮고, 어, 향후 전망도 괜찮은 것 같고요. 어차피 풀청약 하셔도 많이 못 받죠. 네, 십만 원 내외 금액도 받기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네, 어, 풀청약하고 일단 받고, 뭐 상장일 날, 당일날 조금 금액이 이상하게 흘러간다 그러면은, 어, 바닥을 지지하고 조금 들어가서 먹고 나오는 것도 괜찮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어, 상장일 전에 다시 또 리뷰를 해드릴 거고요. 네, 어차피 뭐 몇 번 더 봐야 되는 업체니까 금액만 좀 작다는 게 아쉽고, 나머지 부분은 뭐 전체적으로, 어, 좋아 보이죠? 네. 네, 균등채소 백주란 거 확인하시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균등하실 분들은 음, 계좌 명의별로 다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어차피 뭐 리스크가 그렇게 크진 않으니까요. 네. 어, 오월은 이걸로 공모 청약은 마지막이고요. 상장은 다음 주에 뭐 이십육일 있는 제주낭, 제주와 네, 진시스템 정도 있는데, 그날도 뭐 조금 분위기 전환이 돼가지고, 어, 풀백이 있으니까 잘 될 거라고 기대해야죠. 어쩔 수 없이. <laughs> 네, 들어간 게 있기 때문에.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